안녕하세요. IDA입시연구소 대표장 기영배선생입니다. 자, 의학 계열은 면접의 영향력이 상당히 큰데요. 의대는 입시 결과가 모두 최상위로 평준화되어 있기 때문에 성적대에 비슷한 성적대 학생들이 많이 몰려서 내신 성적이라든지 아니면 서류 심사 성적으로는 큰 변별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합격이냐 불합격이냐는 면접 결과에 따라 갈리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이토록 면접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면접의 질문도 굉장히 많이 다양하고요. 면접의 난이도도 비교적 많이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의사라고 한다라면 다양하고 많은 사람을 상대하기 때문에 의사소통 능력이 필요로 하고, 그리고 생명을 다뤄야 하는 그 직업의 윤리의식에 대한 사회적 요구도 점점 높아지는 추세라 면접에서도 특히 인성도 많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의대 MMI 면접 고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전 MMI 면접 문항에 대한 모범 답변 예시에 대한 분석도 있고요. 그리고 MMI 면접 시에 꼭 알아야 할 핵심 팁이랑 핵심 문장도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하시면 도움되리라 생각됩니다. 첫 번째는 MMI 면접과 실시하는 대학입니다. MMI는요, 의대 등에서 흔히 사용하는 인적성 면접 평가 방식으로요, 여러 개의 짧은 방을 돌면서 다양한 상황에 대한 답변과 판단을 평가받는 대부분의 비교과형 면접입니다. MMI 면접의 특징에 대해서 보면 여러 개의 방을 돌게 돼 있죠. 그래서 여러 개의 방, 보통 3개에서 6개 정도를 순환하고 돌면서 각각의 독립적인 질문이나 상황 제시문에 대해 짧은 시간, 보통 뭐 한 5분에서 10분 내에 답변을 하게 돼 있죠. 그래서 각 한 방마다 2명에서 3명의 면접관이 배치가 되고 있고요. 모든 방의 면접의 점수의 합으로 최종 평가가 이루어지게 돼 있습니다. 두 번째는 각기 다른 상황에 대한 제시문 면접인데요. 실제 의사가 마주하는 윤리적 딜레마라든지 직무상 판단이라든지 아니면 커뮤니케이션 상황, 이런 등이 자주 출제가 되고 있고요. 평가 기준은요, 논리적이고 윤리적 사고력, 그리고 공감 능력, 의사소통 능력, 문제 해결력 등이 포함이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MMI를 실시하는 대학을 살펴보면 우선 뭐 서울대, 연세대, 그 다음에 가톨릭대, 성균관, 울산대, 뭐 보통 빅5 의대라고들 하죠. 그리고 울산대, 아주대, 또 인제대, 한림대, 계명대, 건양대, 동아대, 인제대, 고려대 등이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전체 의대 한 20% 정도는 MMI를 시행을 하고 있고 이외 대학도 MMI를 계속해서 도입을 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해마다 MMI를 실시하는 대학은요, 형식, 평가 항목 등이 일부 변경될 수 있으니까 최신 정보를 왜 대학별 선행학습 영향 평가 이렇게 치시면 나와요. 거기서 공식 자료를 참고하시는 것이 필요로 합니다. MMI 면접은요, 다수의 면접방, 면접실을 돌면서 각 방마다 다른 주제와 상황을 제시를 받고 8분에서 10분 이내외로 답변하는 방식으로 보통 전공 적합성이라든지 가치관, 그리고 문제 해결 능력 등 다양한 역량을 평가를 받습니다. 그래서 면접은 20분에서 보통 60분 정도로 대학마다 차이가 있고요. 돌발 질문도 자주 출제된다라는 점도 주의하셔야 될 겁니다. 그리고 의대의 MMI는 대학별로 질문 유형이라든지 면접 방수에 대한 운영 방식이 다르지만 공통적으로 지원자의 윤리적, 논리적 판단에 대한 것, 그리고 인성, 의사소통 능력은 대부분 다 공통적으로 평가를 합니다. 대학별 MMI 출제 경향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서울대는요, 면접방이 5개로 이루어져 있는데 상황 제시문에 대한 게 4개, 그 다음에 서류에 대한 게, 서류 기반 면접에 대한 게 1개가 나오고요. 각 방별 개별 질문들이 운영이 되고 있고요. 자, 많이 출제되고 있는 부분들은 실생활에 대한 딜레마, 그리고 인간관계에 대한 문제, 또 의학 및 윤리적 판단력에 대한 것, 그리고 가치관 평가가 중심을 많이 이루고 있었고요. 또 상황형 제시문에 대한 부분들은요, 윤리적, 의료적 딜레마 상황, 그리고 뭐 의사소통 능력이라든지 비판적 사고력, 그리고 공공의료 및 의료 정책에 관련 문항 등이 자주 출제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연세대 고려대인데요. 제시문 기반 상황 및 가치관 질문에 대한 게 많이 출제가 됐었고, 그리고 지원자의 논리적 사고와 공감 능력을 평가하고 도덕적 딜레마 상황, 그리고 봉사 정신, 타인에 대한 배려, 자아 발전, 노력 등에 대한 인성 중심에 대한 부분들이 많이 평가가 되었었습니다. 다음은 부산대고요. 부산대는 2018년도에 MMI가 도입이 됐었고요. 그리고 실제 상황에서의 윤리적 딜레마와 현실적 대처 방안에 대한 초점을 두는 문항이 많이 출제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실제 문항 예시 및 문제에 대한 공개는 그렇게 많지는 않았었어요. 근데 타 대학과 유사하게 실생활 상황에 대한 판단을 평가하는 방법으로 많이 진행이 됐었습니다. 자, 아주대 살펴보겠습니다. 자, 아주대는 면접방이 2개로 이루어져 있고요. 상황 제시문이 하나, 그리고 서류 기반이 하나, 그래서 각각 10분에서 15분 정도가 진행이 됐고요. 그리고 서류 기반에 대한 개별 질문과 상황 제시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공통 문항도 같이 병행을 했어요. 그리고 의료진의 자질에 대한 것, 의료 윤리, 의사소통 능력, 그리고 주요 평가 항목 등을 많이 평가를 했고요. 그리고 최근에는요, 인성 중심 상황에 대한 질문의 비중이 많이 높아졌다라는 점 주의하십시오. 자, 인제대 살펴보겠습니다. 인제대는 아마 제가 알고 있기로는 면접방이 가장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면접방이 6개로 이루어져 있고요. 각 10분씩 진행이 되는데 다양한 경험과 도덕적 딜레마 및 봉사정신, 그리고 스스로 발전하는 자아 발전을 위한 노력에 대한 부분들이 중점적으로 평가를 했었고요. 그리고 도덕적 딜레마 상황에서 또 봉사 정신, 그리고 뭐 타인에 대한 배려, 자아 발전 노력 등 인성 중심에 대한 평가가 많았었다라는 것. 그리고 또 여기는요, 경우에 따라서는 서류 기반에 대한 개별 질문하고요, 상황 제시문에 대한 면접이 혼합해서 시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점도 주의하셔야 될 거고요. 한림대 살펴보겠습니다. 한림대는요, 면접방이 3개로 이루어져 있는데 모의 상황이랑 인성에 대한 부분들이 각 10분 정도씩 진행이 됐고요. 생명 윤리, 그리고 절제와 인내, 또 암 환자 치료처럼 실제 임상 윤리 및 의사의 역할에 대한 중심의 질문이 중점적으로 많이 출제가 됐었고요. 또 도덕적 딜레마 상황이라든지 봉사정신, 타인에 대한 배려, 자아발전 노력 등 인성 중심에 대한 평가도 나왔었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요. 경우에 따라서는 서류 기반이나 또 개별 질문과 상황 제시문 면접 부분들을 혼합해서 사용을 하고 있다라는 점. 자, 성균관대, 울산대 등은요, 다양한 인적성 면접에 대한 부분들을, 그리고 또 의사로서 필요한 자질 및 윤리성에 대한 평가, 또 도덕적 딜레마 상황, 봉사정신, 타인에 대한 배려, 자아발전 노력 등 인성 중심에 대한 평가 문항이 많았었고요. 자, 여기도 공통 서류 기반에 대한 개별 질문하고 상황 제시문에 대한 면접을 혼합해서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전반적인 각 대학에 공통적으로 출제되는 경향을 요약을 해봤더니 어떤 문항이 주류로 많이 나왔었느냐 하면, 자, 상황을 판단하는 유형들, 그리고 도덕적 딜레마, 그리고 환자, 가족, 의료진 간의 갈등에 대한 부분들, 또 인성 및 윤리적 가치관을 다루는 유형들이 많았었고요. 뭐 질문 방수는 보통 한 2개에서 6개 사이까지, 그리고 각 방에 뭐 한 8분에서 15분 내로 진행이 됐다라는 것. 그리고 요거는 전부 다 대학마다 달랐었고요. 그리고 이제 어떤 부분들이 보편화되고 있느냐 하면, 전에는 비서류 기반에 대한 부분들이 많이 나왔었는데 요즘에는 서류 기반과 상황 제시문을 혼합하는 면접이 일반적으로 보편화되고 있다라는 것. 그래서 MMI를 준비를 할 때, 자, 서류 기반에 대한 것도 반드시 같이 준비하기를 권해드립니다. 또 제시문의 이해력, 순발력, 논리력, 공감적 대처 능력에 대한 부분들이 많이 중시되고 있다라는 게 공통적인 출제 경향에 대한 분석입니다.
세 번째는요, MMI 기출 공통 유형과 최근 기출에 나온 것들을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2022년서부터 2025년도까지 정리를 했는데요. 대부분 이제 어떤 상황이었냐면 의대 대학별 그 MMI에 대한 유형은 대학마다 물론 차이는 있지만 대체로요, 다양한 상황 제시와 윤리적 딜레마, 의사소통, 의료 정책, 그리고 전공 적합성, 인성 평가 등이 포함이 됐었고요. 자, MMI 주요 문항 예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자, 의료 윤리적 딜레마 상황에서 의사의 역할은 무엇이었는지, 또 두 번째는요, 환자 보호자가 부당한 요구를 할 때 대처할 수 있는 대처 방법에 대한 것들. 세 번째는요, 과학적 근거에 기반한 치료법의 선택, 원격 진료 확대에 대한 찬반에 대한 의견에 대한 문항도 많이 나왔었고요. 또 환자가 치료를 거부할 경우 의사의 대처는 어떻게 대응을 방안을 할 것인가, 자, 이런 유형들이 많이 나왔었고요. 그리고 이제 건강보험에 대한 재정 악화와 문제 해결에 대한 방안, 자, 이런 부분들이 공통적으로 많이 출제가 됐었습니다. 자, 그러면 최근에 21년도에서부터 24년 5년까지 의대 MMI 기출 문항에 대한 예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이틀만 제가 적어봤는데요. 상황 및 윤리적 딜레마에 대한 건 어떤 거를 물었었느냐 하면, 환자가 불법적인 약에 대한 처방을 요구를 할 때 의사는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이런 유형. 또 두 번째는요, 동료 의사가 실수를 숨기려 할 때 어떻게 행동하겠는가. 자, 그렇다면 의료진의 희생과 개인의 권리 중 무엇을 우선시할 것인가, 어떤 딜레마 상황에 대한 유형들. 또 세 번째는요, 의료 정책 및 사회 이슈에 대한 부분들인데, 뭐 건강보험의 재정 악화의 원인과 해결 방안에 대한 부분들, 요거 이제 도표를 보고서 해석하는 해석 유형 문제로 도입이 됐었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원격 진료 도입에 대한 찬반에 대한 것이랑 사회적 영향에 대한 부분을 물었는데, 보통 의료진의 사회적 역할과 봉사 정신에 대해 논하라, 이런 식으로 문제가 출제가 됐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의사 소통 및 공감 능력에 대한 부분들인데, 보통 이제 환자가 치료를 거부하거나 비합리적인 선택을 했을 때 의사의 대응법은 어떤 것이 있을 것인지, 또 환자와 보호자 간의 갈등 상황을 해결할 수 있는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방법에 대한 것을 논하라, 이런 부분들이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일반적인 공통문항에 대한 부분들인데요. 전공 적합성 및 자기소개에 대한 내용들이었어요. 그래서 뭐 지원 동기라든지 아니면 본인이 생각하고 있는 의사의 핵심 덕목이라든지 이런 문항도 나왔었고요. 그리고 학업이라든지 사회 경험에서 본인이 배운 점과 의사로서 어떻게 활용을 했었는지 이런 것도 나왔고요. 또 그 다음에는 뭐 타인을 돕기 위해서 실천했던 구체적인 경험이라든지 아니면 어려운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했었던 경험에 대한 부분들을 물었다라든지 이렇게 공통문항 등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기타적인 문항을 보면은 최근 생명윤리에 관한 이슈들 있잖아요. 뭐 안락사라든지 장기 이식에 대한 것들, 또 유전자 편집 등에 대한 이런 견해 및 해결책에 대한 부분들, 또 의료 서비스에 대한 인공지능에 대한 빅데이터의 활용, 장단점에 대한 문제들이 출제가 되었고요. 각 항목별 실제 문항은 이제 대학과 해마다 세부 내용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 최근 공식 자료라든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대학별 선행학습 영향 평가라는 걸 쳐보시면 최근 이제 거기서 자료가 많이 다운받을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최근 졸업생 합격자의 경험 등을 참고를 하시면 더욱 구체적인 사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여기서부터는 중요한 것 같아요. 자, 실전 MMI 면접 질문에 대한 모범 답변에 대한 예시를 제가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 자, 문제 내용은 뭐였었느냐 하면 환자가요, 만성 질환에 대한 합병증으로 입원을 하였었고 내가 담당했던 담당 의사인데 호전이 돼서 퇴원을 시켰는데 그 환자의 혈색이 좋지 않아 이제 그 복부 CT 촬영을 시행한 결과 췌장암 말기로 진단이 돼서 한 6개월 정도까지밖에 못 산다라고 판단이 되었습니다. 내가 담당 의사라면 이 실수를 솔직히 말할지 아니면 그렇지 않을지에 대해서 어떤 선택을 할지와 그 이유를 제시하시오 하는 문항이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는 두 가지가 있을 수 있죠. 내가 이거를 솔직히 제시하는 경우가 있다라면 그거에 대해서 답변을 해야 될 것이고, 그리고 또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다라면 그렇지 않은 거에 대한 이유와 답변에 대해서 얘기를 해봐야 줘야죠. 자, 그러면 솔직히 말하는 경우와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답변은 정확한 답변이 아닐 수도 있으니 여러분들이 보고셔서 살을 더 붙여서 정답을 만들어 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첫 번째는 뭐냐면 솔직히 말하는 경우에서 진실이라는 소통의 가치와 정직이라는 도덕적 가치를 어필을 해야 되겠죠. 솔직히 말하는 경우라면. 자, 그래서 의료 현장은 물론이고요. 인간관계에서 진실을 말하는 것은 당연하고 그리고 공통으로 추구하는 소통의 가치이다라는 부분들을 어필해야 될 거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고마운 사람에 대한 인간적인 상호 신뢰감 부분들도 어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랫동안 내게 어떤 의사가 지녀야 할 긍지를 심어준 그 고마운 환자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서로의 인간적인 믿음과 신뢰를 지켜야 한다라는 부분들도 언급하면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는요, 복잡한 요인들이 공존하는 의료 상황에서 더 정확하게 인지하고요, 잘못된 부분을 솔직하게 인정하는 용기, 이런 것도 어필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부가적인 설명을 좀 드린다라면, 현재 상황이 의사의 잘못맛은 아니었었다. 잘못맛은 아니다. 조기 발견이 매우 어렵다라는 점과 그리고 바쁜 외래 진료로 인해서 반복되는 어떤 만성 환자를 세심하게 살피지 못한 점이 이 상황의 팩트잖아요. 그래서 단 잘못을 부정하지 않고 시정하려는 노력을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게 인간적이고 직업적인 도리이다라는 부분들도 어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네 번째는요, 그 이후에 진실규명의 상황에서 어떤 사건의 확대를 예방하는 것도 어필해야 될 거고요. 추후에 치료 과정이라든지 아니면 의료 소송 과정에서 나의 잘못을 감추고 숨기려고 했던 사실이 만약에 뒤늦게 드러난다라고 한다라면 사건이 좀 더 커질 수 있겠죠. 자, 그렇게 되면 시한부 환자의 정신까지 더 힘들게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나 자신도 어떤 의사로서의 진실성, 뭐 도덕적 가치가 한꺼번에 흔들릴 수 있다라는 부분들을 언급하시면 높은 점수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케이스는 뭐냐면, 솔직히 대답하지 않는 경우예요. 자, 그러면은 어떤 주제의 내용으로 설명을 할 것인지, 자, 저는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는 선의의 거짓말이요. 뭐 그렇다면 이제 선의의 거짓말을 할 거라면 거기에 대해서 또 이유를 설명을 해야 되겠죠. 그 진실을 아는 것이 모든 상황에서 전부 다 좋은 것만은 아니라는 점. 그 돌이킬 수 없는 지난 문제를 들추어내는 것보다는 시한부 삶을 살아갈 환자를 위해서 어떤 의사로서의 앞으로의 대책이나 개선 방안에 집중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 자, 이런 부분을 어필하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두 번째는요, 환자와 의사 간의 유대감, 신뢰감은요, 모든 진료에 대한 가장 중요한 요소라는 것을 어필하면 좋겠죠. 그래서 췌장암과 같은 어떤 심각한 질환에서 환자, 의사 간의 어떤 유대감, 신뢰감은요, 무엇보다 중요하고요. 그리고 의사에 대한 어떤 절대적인 믿음을 좀 지켜주는 것이 치료 과정이나 어떤 호스피스 관리에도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 그래서 시한부를 선고받은 환자가 이러한 절망적인 상황을 믿어왔던 의사의 실수 때문이라고 생각하게 된다라면 모든 의사 치료라든지 어떤 뭐 케어 부분들을 거부할 수도 있죠. 그래서 환자의 케어에 도움이 된다라면 이런 상황을 유연하게 대처하는 실천적인 지혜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어필한다라면 점수를 더 받을 수 있을 겁니다. 또 세 번째는요, 과도한 사실 확인과 면죄부성 도피는 오히려 이기적인 자세에 대한 부분들을 또 어필하는 것. 자, 뭐냐면 일반적인 도덕 가치라고 한다라면 진실을 밝히고요, 이 질타를 받는 것이 본인의 마음을 좀 편해지게 하는 면죄부성 도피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때로는 진실 고백이 6개월 미만의 삶이 남아있는 시한부 환자를 더 괴롭힐 수 있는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보다는 오히려 더 환자를 앞에 두고 성심껏 케어해주고 기억해주면서 앞으로의 의사로서의 성실성을 다지는 그런 부분들을 계기로 삼는 것이 더 바람직하다. 이런 식으로 어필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답변 시에 했던 핵심, 이 답변 시의 핵심 요소에 대한 부분들을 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매우 중요할 것 같아요. 핵심 요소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요, 면접관이 의도한 사고의 흐름과 깊이를 이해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실전 MMI 면접에 대한 모범 답변은요, 단순히 정답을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면접관이 의도한 사고의 흐름과 어떤 깊이에 대한 부분들을 이해를 하고서 자신만의 논리와 관점을 논리적으로 명확하게 표현하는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모범 답변의 핵심 분석입니다. 단순히 어떤 표면적인 정답이나 통상적인 모범 답안만을 암기하는 것이 아니고요. 문제나 상황에 대해서 왜 그런 상황이 발생이 됐는지, 그리고 그 배경과 맥락을 폭넓게 해석하는 능력이 평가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사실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모범 답변의 핵심을 잘 분석을 해야 된다라는 것. 또 세 번째는요, 정보의 이해와 가능성을 탐색하고 판단을 해야 됩니다. 자, 답변은요, 면접관이 준 정보가 있을 겁니다. 뭐 그래프라든지 해석, 그래프 해석이라든지 뭐 상황을 설명하는 이런 부분들을요, 다각도로 해석을 하고 여러 가능성을 탐색을 하면서 자신의 어떤 사고 과정이 잘 드러나게끔 제시하는 게 효과적입니다. 자, 네 번째는요. 자, 대안을 제시하고요. 이 가치가 충돌하는 것에 대한 해결책을, 방안을 제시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상황 판단에 대한 문제의 경우에는 단순 행동보다 그 행동에 대한 묘사보다 내가 그거를 선택했던 선택의 이유, 그리고 대안을 했으면 대안 제시, 같이 충돌할 수 있는 해결 방안 등을 논리적으로 제시하는 게, 그게 답변에서 정답으로 가는 것에 가장 효과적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인데요. 모든 입장을 이해하라입니다. 같은 상황에서 자신의 입장과 상대 입장을 모두 고려를 해야 될 거고요. 책임감과 공감 능력을 균형 있게 표현하는 답변을 계속해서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자, 그래서 의학적 상황이나 어떤 윤리적 문제에서는요, 그 관련 법률이라든지 환자에 대한 권리, 어떤 사회적 가치까지 고려하는 폭넓은 시각이 요구가 되니까, 자, 제가 말씀드렸던 지금 핵심 팁에 대한 부분들은 자세히 한번 다시 살펴보고 답변을 준비하실 때 계속해서 그거를 염두에 두시고 좀 답변을 준비하시는 거를 권해드립니다. 면접 시 꼭 알아야 할 핵심 팁과 핵심 문장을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요, 답변에 대한 구조와 논리, 저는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그러니까 문장은 짧고 명확하게, 그래서 두괄식으로 먼저 본인의 주장을 밝히고요. 그거에 대한 요점, 이유를 제시하고 설명을 해야 합니다. 본인의 주장과 근거, 어떤 반론, 해결책의 순서로 논리적으로 답변을 요구하는, 구성하고 요구하는 연습이 매우 필요합니다. 선뜻 단정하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근거를 제시를 하되 마지막 어느 정도 여지를 남겨놓는 것도, 그것도 중요한 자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는요, 상황과 가치 분석 이렇게 뽑아봤습니다. 자, 질문 속에서 문제가 무엇인지, 그리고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서로 충돌하는 가치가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구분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대립 가치 사이에서 우선순위를 먼저 선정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선택하지 않은 가치에 대한 보완책도 반드시 설명을 해야 됩니다. 답변을 한쪽으로만 설명을 하게 되면은 부정적인 학생으로 인식을 받아요. 선택하지 않은 가치에 대해서도 반드시 보완책을 설명을 하셔야 합니다. 또 세 번째는 비언어적 요소와 태도를 손꼽아 봤습니다. 뭐 목소리라든지 시선 처리라든지 표정, 비언어적 요소에도 주의해서 자신감 있고요, 단정하게 답변을 해야 되겠죠. 교수나 면접관의 유도 질문에 흔들리지 마시고 일관성 있게 답변을 유지하십시오. 네 번째는요, 기타 준비 방법 뽑아봤습니다. 평소 본인의 어떤 진로, 가치관, 뭐 어떤 지원 동기에 대한 부분들을 기본적으로 깊이 고민을 해놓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자신만의 스토리하고 어떤 논리는 반드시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상황 문제와 인성 문제에 대한 유형도 모두 다 연습을 한번 해보고요. 여러 가지 기출 문제를 실전처럼 제한 시간을 딱 잡아놓은 다음에 그 시간 내에 답변하는 연습이 그래야 매우 효과적으로 시간이 흘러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와 같이 핵심 팁을 잘 숙지하시고요. 체계적으로 연습한다라면 MMI 면접에서 좋은 평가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laughs> 됩니다. 자, 그럼 MMI 면접 준비 시 어떤 핵심 문장을 제가 준비를 해봤어요. 이거는요, 서류 기반 면접도 그렇고요, MMI 면접도 그렇고 어떠한 문장에 어떠한 질문의 답변마다 모두 쓸 수 있는 핵심 문장을 10개 정도를 정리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유효 적절하게 사용하시면 본인이 수험생이 좀 더 노련하고 그 다음에 이제 논리적인 사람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문장들을 제가 제시를 해봤으니까 면접 때 잘 숙지를 했다가 중간중간 섞어 잘 사용을 해보십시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제 경험을 토대로 말씀드리면 하고 내용이 시작을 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아, 이 학생이 어떤 경험에 대한 부분을 바탕으로 했었구나. 조금 더 근거 있는 얘기가 될 것이고요. 두 번째는 문제의 핵심은 바로 균형 잡힌 접근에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출발하셔도 좋고요. 자, 세 번째는 저는 이 상황을 다각도로 분석을 하는데 좀 더 집중을 했었습니다 라고 출발하시든지, 또 네 번째는요, 최선의 선택을 위해 추가적인 정보가 필요하다. 답변이 좀 불편할 때에는 추가적인 정보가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시작하시면 조금 더 이제 좀 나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자, 다섯 번째 볼까요? 자, 이런 경우에는 상대방의 입장 또한 고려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 여섯 번째는 아무래도 의사니까 윤리적 관점에서 접근한다라면 하고 출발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일곱 번째는 자, 문제 해결의 첫 단계는 정확한 원인 파악이라 생각합니다. 자, 여덟 번째는 장단점을 모두 비교해서 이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라고 출발하시고요. 아홉 번째는 제 의견은 무엇보다 객관성을 주시해서 판단 내렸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열 번째는 결국 신뢰와 소통이 가장 중요하다고 확신합니다.
자, 이런 이 문장의 어떤 활용 방법과 특징은 뭐가 있느냐 하면 대부분의 질문에 이렇게 좀 적용할 수 있는 구조화된 문장입니다. 문제의 본질이라든지 어떤 다각적 분석, 그리고 답을 이렇게 좌우에 어떤 흔들리지 않고 균형적인 부분들, 균형이 좀 잡혀 있는 듯한, 그리고 윤리, 객관성, 소통 등의 핵심 키워드를 자연스럽게 답변에 녹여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주요 논점, 입장, 근거를 명확하게 제시하는데 매우 효과적이고요. 답변의 논리성과 어떤 설득력을 더 높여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장들을 다양한 MMI 아니면 인성, 상황 소개, 자기소개, 답변 등에 쉽게 응용하시면 좋고요. 면접 준비에 매우 유효하니까는 답변을 이 문장들을 중간중간에 답변에 잘 녹여서 사용을 하신다라면 좀 더 논리적인 수험생으로 인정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수험생 여러분들 오늘 영상 어떠셨는지요? 이제 여러분들이 본인 스스로를 증명을 해야 할 시기입니다. 자, MMI를 준비하시는 모든 수험생들이 합격하시기를 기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IDA입시연구소 대표장 교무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